안녕하세요, 안성현 프로입니다. 시간은 피치앤런 어프로치인데요. 이 피치앤런 어프로치는 공에서 그린까지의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또 그린에서 핀까지 거리가 확보됐을 때, 즉 떠서 굴러가는 그런 어프로치인데요. 이 피치앤런은 국내 코스에서는 좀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프로치입니다. 이 피치앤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셋업 부분이에요. 셋업은 일반적인 샷하고는 다릅니다. 우리가 공을 좀 접근시키기 위해서는 팔의 경직된 부분을 조금은 없애야 되는데요. 그래서 평소의 어프로치보다는 조금은 가까워지고 팔꿈치가 접혀 있어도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팔의 움직임을 조금 주면서 셋업을 가져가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이제 셋업 방향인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픈 스탠스를 설명드리면, 오픈 스탠스는 셋업을 쓰고 왼발을 뺀다고 해서 오픈 스탠스가 아니라 타겟 지점, 목표 지점을 조금은 돌면서 이렇게 바라보는 느낌이 났을 때 오픈 스탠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공을 던질 때 등을 지고 이렇게 공을 던지면 당연히 방향이나 거리감이 좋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바라보면서 공을 던진다면은 조금은 거리감이나 방향성에 좀 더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프로치, 특히 그린주의 어프로치는 타겟을 좀 바라보면서 셋업을 쓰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이 떠서 굴러가야 되기 때문에 공의 위치는 중앙 혹은 중앙보다 살짝 오른쪽에 두는 게 좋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업은 조금 가깝게 쓰고 팔꿈치에 움직임을 주면서 약간은 접혀 있는 듯한 느낌, 또 타겟은 바라보는 이미지에 셋업을 쓰고 떠서 굴러가는 이미지의 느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스윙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는데요. 피치앤런을 코킹을 해야 되냐, 혹은 백스윙을 바로 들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피치앤런 어프로치는 손목을 쓰면 안 되고요. 또 바로 들어서도 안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너무 백스윙을 바로 들게 되면은 가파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흔하게 범하는 뒷땅 같은 어프로치를 가질 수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손목을 쓰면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손목을 쓰는 코킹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거리를 멀리 보내고 띄우기 위해서 코킹을 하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떠서 굴러가는 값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한 코킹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은 이 손과 팔과 헤드의 움직임이 일체감 있게 같이 움직이는 게 좋아요. 이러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바깥쪽으로 드는 것보다는 몸의 회전에 의해서 몸에 좀 더 가깝게, 또 팔꿈치도 접혀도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금 몸에 가까운 이미지의 백스윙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치고 나서의 동작이에요. 우리가 가깝게 인사이드로 몸통의 움직임과 일체감 있게 백스윙을 들고 치고 났을 때 페이스 앵글인데요. 제 시선, 우리 시청자분들의 시선에서 봤을 때 이 페이스 앵글을 보면은 페이스가 약간은 오픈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과도하게 손목을 쓰거나 또 일부러 스핀을 준다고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깎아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의도적으로 자, 이렇게 깎으면 스핀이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은 로프트에 의해서 스핀이 먹는 거고요. 로프트에 의해서 탄도는 정해져요. 그래서 공을 띄우고 스핀을 더 주고 싶을 때는 페이스를 약간은 이 바운스가 닿게끔 오픈시키는 이미지로 셋업을 쓰고 공을 친다면은 첫 번째 친 것보다는 조금 더 공의 탄도가 뜨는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도 너무 과도한 손목 사용, 과도한 out-in 그런 클럽 패스보다는 몸통에 의한 회전을 유지해 주시고요. 페이스 앵글이 close, 닫히는 동작을 최소화시킨다면은 조금 더 공이 편안하게 뜨는 이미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스윙 크기 조절인데요. 흔히 말하는 우리가 거리감을 익히기 위해서는 백스윙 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리를 느끼기 위해서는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는 거리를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백스윙을 들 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와 손과 헤드의 일체감이 중요한데요. 이랬을 때 이 top position은 손보다 헤드가 낮아도 안 되고요. 손보다 헤드가 과도하게 높아도 안 돼요. 그래서 이 피치 and run은 기본적으로 어깨와 손과 헤드가 일체감 있게 들었을 때 같은 위치에서 멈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예요. 과도하게 우리가 띄우는 동작, 올려치는 동작보다는 항상 백스윙보다는 한 10% 팔로스루가 짧다는 느낌. 과도하게 올려치는 느낌보다는요, 백스윙보다 10% 짧다는 느낌을 갖는다면은 조금 더 거리 컨트롤하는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 팔로스루까지 유지한다면은 피치앤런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이 나쁜 예를 보게 되면은 셋업도 너무 스퀘어예요. 무릎, 다리, 어깨 라인이 너무 스퀘어다 보니까 팔도 경직되어 있고요. 방향도 오른쪽을 설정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백스윙 때 과도하게 손목을 쓰다 보니까 임팩트 시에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수 없는 백스윙을 드는 걸 볼 수 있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셋업이 너무 스퀘어다 보면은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쪽 미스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방향 회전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들리는 이 상체의 굽힘이 들리는 미스를 많이 하고 또 띄우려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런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 좋은 동작을 보면은 이 잘못된 예보다는 훨씬 셋업 때 이미지가 좀 낮은 이미지를 볼 수 있고요. 팔꿈치의 경직도 훨씬 없는 걸 볼 수 있죠. 팔꿈치가 조금은 접혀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좋은 예는 팔꿈치가 펴져 있는 느낌보다는 약간 밑으로 떨어져 있는 느낌인 걸 알 수 있고요.
또 백스윙을 보게 되면은 백스윙 시에 손목을 과도하게 쓰는 것보다는 손과 어깨랑 헤드가 일체감 있게 같이 움직이는 걸 또 볼 수가 있겠죠. 또 마지막으로는 피니시 동작인데요. 항상 치고 나서 굽힘을 유지하고 시선이 보는 느낌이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고요. 또 공을 띄우는 건 로프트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상처를 들어 올리는 동작은 오히려 공 띄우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런 좋은 동작의 이미지, 회전의 이미지를 갖는 게 조금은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